빨리 벌려 나가, 벌려 나가. 성이 벌려, 성이 벌려, 벌려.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잘한다.
성이 달라 해, 성이 달라. 빨리 볼 봐, 볼 봐, 볼 봐.
아, good. 영은 nice. 괜찮아요, 괜찮아.
앞에서 현석 앞에서. 집중해. 한 명 나가주고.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끝까지 성이. 너, 효성이 와.
Nice, nice, nice.
Nice, 좋아! 밀리지 마, 밀리지 마! 성이가 해, 성이가.
괜찮아, 괜찮아. 바로 때려, 바로 때려.
잘했어, nice, nice. 온다, 온다, 온다.
뒤에 봐요.
영은아 해! 영은아 해! 괜찮아! 영은이 한번 올려봐!
얘기.
끝까지! 유진! 끝까지! 돌아봐! 돌아봐! 오케이!
나가. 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선영은 웃지 마! 집중! 집중해!
때려, 때려.
나가야지, 너 한 명!
오케이, good, good, good.
잘해줘?
코너. 코너, 코너. 효성 돌아가.
아니, 아직 5분 안 됐어.
희우가 물려줘. 희우 얘기해야 돼, 저거 10번. 그러니까 희우 내려놓기 전에 얘기해.
이제 5분 지났어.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잡아. 가, 효성 가, 효성 가. 한 번 더, 한 번 더.
어우, 높아.
가운데 지켜주고. 에이! 왜 안 내려놨는데 왜 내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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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안돼, 골로 가면.
양보하지 마! 콜해, 콜!
야, 아, 잠깐, 잠깐, 타임, 타임, 저거 눈. 그러니까.
안경 떨어진 것 같은데?
알 빠져, 알 빠져.
안경.
들어가자마자 1초 만에 나가.
아니.
입술 맞았대. 이랑 입술 맞았대.
아, 깜짝이야. 남의 팀한테 주는 줄.
너무, 너무 가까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이 멤버들 너무 라인에 가까이 있어.
손으로 준 게. 아니, 그런 거 하지 마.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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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걸 어떻게 찰려고 의도한 게 아니잖아. 하지 마, 하지 마. 맞을 수도 있지, 얼굴. 괜찮나? 괜찮나만 봐.
어깨로 얼굴 깠어.
어깨로 했다고?
응. 그러니까 그러게 우리 얼음 팩이 없고. 아, 근데 저기 본부나 이런 데 있지 않을까? 그래, 자동 반사야. 눈물 자동 반사야.
아, 저 사람 너무 크다.
나 앞으로 가?
뭐야, 우리도 가.
어.
노란 색깔 가.
가, 효성, 밟아달라 해! 밟아달라 해!
그렇지.
그치, 상해가 와줘야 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운데, 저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나이스! 우린 전체적으로 몸이 먼저 나가. 상체가.
길게, 길게, 길게. 걸려. 드리블해, 드리블해, 이제 드리블해. 1대1 해.
빨리 내려! 수비 좀 해줘! 나이스!
또, 바짝. 아, 서만조, 손 쓰지 마.
어깨 저렇게 밀려.
손 쓰지 마.
얼, 바
반칙이지.
아니, 진짜 너무하네.
뭐 했는데? 못 봤어.
자기 넘어져놓고 잡았잖아.
카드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 뭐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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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Nice! Nice, nice, nice!
성희가 그냥 올려. 말고 나 땅볼로 올려. 뛰어 골대로 가. 효성, 효성. 반대 골대, 앞에 골대. 뛰어 반대 골대.
그렇지, 이나 달려, 이나 달려, 달려.
빨리 내려, 희우 내려.
이나 달려, 이나.
그렇지!
예은아, 네가 해야 돼! 네가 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1대1이에요. 하나하나. 좀 이따가 키퍼 교체 한번 하자.
지금 뛸 사람이
그래, 혜림언니 뛰어야 돼. 일단 키퍼 교체해야 돼.
비기기라도 하자.
영원 언니, 키퍼 들어갈 수 있을 때 말해줘. 여기다 교체 얘기해야 되니까.
앞으로 가.
해!
해, 끝까지 해.
왜 안 해?
안 들어오는데 왜?
유미야, 같이 밀어!
나이스, 나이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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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너무 강하게 키우는 거 아니야? 아, 일어나야지.
밀고 가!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래.
예, 다시 해, 다시 내려와서.
심판 말을 잘 듣자.
나이스, 나이스다, 나이스다. 아이고. 수비 해줘, 수비! 수비 좀 해줘!
이나!
빼고! 빼고! 때려!
저 여자분 뭐예요? 내려. 안 내리는 지금?
예은아, 수비 커버 좀 해줘!
수비도 해줘야 돼요.
나오고 들어갔어요.
영원히 들어가고 있어.
이나 왜 나와?
아니, 지민이.
이나 왜 나와?
앞으로 나가. 뛰어, 뛰어 나가.
골키퍼한데.
지금 11분.
수비가 없어, 지금. 이나 힘들어.
이나도 체력 딸릴 것 같아. 우리 어떻게.
사이드 때려, 인사이드로.
교체가 없는데. 교체가 빡세다. 혜림 언니가 뛰어야 돼.
혜림 언니가 뛰어야 돼. 이나 나오고. 아, 그렇게 수비해줘, 수비 좀 해줘! 아, 너무 안 한다, 수비.
잘했어, 잘했어.
교체, 지금 키퍼 교체하자.
잘해.
저희.
골키퍼 교체할게요. 골키퍼 교체.
어디 가서
왜 심판이 없어?
심판! 심판! 골키퍼 교체!
공 나가면 공 나가면 해. 골키퍼 교체할게요. 아니, 우리
자, 이유 골대로 가고.
나와. 아니, 여기 심판이 여기 현장 심판이 없어?
효성, 효성. 가까운 골대.
이나 나와, 이나 나와. 아, 이렇게 정신이 없지? 언니 그대로, 언니 포지션 그대로. 외나라. 1대1이야. 몇 분 지났어?
어? 지금 13분, 이제 13분 돼가. 이날 다시 들어가야 될 수도 있어. 숨 쉬어서.
아동의 금지, 아동의 금지. 좀 너무 되게 다 어수선하지 않아?
어, 그랬어.
그러니까 포지션이 안 잡혀져. 아니야, 너 잘했어. 너 잘했어. 아니, 우경도
바로 받아. 이유 받아.
내가 올라갔다 금방 내려가야 돼. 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자, 이유 나가, 나가.
진짜 뒤에! 헤드바지! 헤드바지 뒤에 컴백! 갔는데 저기 치니까 역습당해서.
이유.
올라가, 올라가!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내가 계속 올라가 내려가 하니까 왜 힘든 거야? 수비를 안 해주니까.
성이 벌려줘, 성이 벌려줘.
내려와! 예인이 내려와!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다 같이 가, 같이 가.
내려와줘야지, 예인씨 내려와줘야지. 내려와서 받아줘야지.
이유 반대로 가. 라인에 놓고, 라인에 놓으세요.
수비 내려와줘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더, 더.
아니, 효성 가, 들어가. 효성이 하고 성이 가까운 골대로 가.
근데 이 그라운드가 더 들어가서
어, 깊어서 그래. 잔디가 깊어.
가까운 골대로 가라고 성이.
아. 자리 다시 복구. 와, 예, 옷을 뭐, 몇.
에이, 나가, 나가, 나가. 성이 나가.
공을 빠르게 줘야지.
성이 나가, 성이 벌려 나가, 벌려 나가.
오케이, 잡아, 잡아.
15분, 15분이야. 5분만 더 화이팅!
힘들면 교체.
Nice, nice! Nice. 아니야, 혜경 언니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어.
아니야, 예은이 바꿔야 돼, 예은아. 예은아, 다음에 볼 나가면 교체.
효성 골대로 가, 골대로, 골대로. 그렇지.
나이스, 잘했어. 붙어줘, 붙어줘.
끝까지, 끝까지 밀어, 밀어. 몸싸움 붙어야지. 붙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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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빨리 내려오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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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냥 나와, 이제 나와. 성이 가야지, 골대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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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사람만 막아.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Nice, nice, nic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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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유림 비었다, 유림.
됐다, 지금.
유림 비었어.
이.
아, 괜찮아.
골대로 가, 성이 골대로 가, 둘 다.
사람 봐, 사람.
유진 내려.
유진 내려, 유진 내려.
거기서 뭐 할 건데?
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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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가자, 가자.
내려가, 내려가, 커버하면 돼.
싱가도
괜찮아, 괜찮아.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일단 뛰어. 밖으로, 밖으로 가도 그렇지.
나이스.
반대, 반대. 나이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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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수비 없어, 진짜.
교체해야 돼. 해리 바꿔줘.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신가드, 신가드, 신가드.
한골 넣자.
신가드 여기에요, 여기, 여기 나왔어요. 교체.
성이 나와줘.
가운데로 들어오지 마. 밖으로 돌아, 밖으로.
성이, 성이 내려와.
역시 실패 없다, 선녀는.
유현, 유현 올라와.
유림아 사이드 뛰어. 사이드, 사이드.
유현 성이 바꿔줘. 유현 성이 바꿔.
18분이에요. 좀만 화이팅! 웨이즈 화이팅! 내려, 수비.
지현이 왔다.
유현, 유현, 유현.
근데 왜 처음부터 지원이가?
나이스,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나가, 규현 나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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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그렇지.
Good!
아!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달려, 달려, 달려.
저 앞에서 해. 저 앞에서.
저 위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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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간다. 빨리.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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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못 찍었다. <laughs>
나가, 희우 나가. 얼마 안 남았어, 희우. 얼마 안 남았어. 그냥 쳐야 돼. 성이 나와.
그냥 쳐야 돼. 해결해. 아니야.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벌려. 성이 빨리 벌려. 또 벌려.
천천히, 천천히.
한 골 더 가자, 한 골! 10초, 10초. 근데 아마 좀 더. <laughs> 너무 움직임이 너무 빡셌다, 이번 판에.